네.
시동 걸고.
켰다.
네.
불안한데요?
켰다.
눈치 본다. <laughs>
브레이크 밟는다. 그리고 이거를 드라이브로 놓는다. 가도 돼요?
할 수 있으면 이제 예, 공도로 슬슬 나가볼게요.
저 출발합니다.
네, 출발하십시오.
진짜, 진짜 가요, 저.
네.
진짜 가요.
네네. 제발 좀 가보세요.
<laughs> 어, 왜 안 가는데? 어, 왜 안 가는데?
뭐가 막 뒤에서 잡아 당기는 느낌 들지 않아요?
오, 선생님이 저 잡아 당기고 계신 거 아니에요?
사이드 브레이크.
사이드 브레이크 혹시 또 안 내린 거 아니에요?
가만히 있어요. 우리 계기판 한번 볼까요? 계기판?
계기판이, 네.
계기판에 혹시 빨간불 있나요?
네, 브레이크.
주체 브레이크가 올라가 있어요. 그 브레이크가, 이 주체 브레이크가 저번에도 이랬다는 것 같은데.
아! 아,